돼지 아니신데요?
많은 분들이 처음 가슴 키우실 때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바깥 부분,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여기를 참 만들고 싶어 하시는데 여기는 엄밀히 말하자면 아랫가슴에 해당됩니다. 요즘에 유튜브에서 윗가슴 운동 영상들이 되게 많아서 많은 분들이 윗가슴에 집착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는 윗가슴 운동만 한다고 해서 잘 발달되는 부위가 아니에요. 또 특히 이 아랫가슴이 약한 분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살이 조금 쪘을 때 여기에 지방이 붙으면서 이렇게 가슴이 많이 처지기도 하고, 그리고 초보자분들일수록 사실 이 윗가슴은 많이 키워도 티가 안 나요. 근데 아랫가슴은 티셔츠에 이런 라인도 살려줄 수 있고 옆에서 봤을 때 볼륨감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아랫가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 아랫가슴을 만드는데 가장 도움이 됐었던 네 가지 운동을 루틴으로 구성해서 운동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릴 텐데요. 직접 보여드리면서 제가 적용하고 있는 자극을 높이는 꿀팁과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각진 가슴 만들고 싶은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Let's go! 아니 왜 맨날 그 윗가슴에만 집착을 하는 거야? 윗가슴보다 이 아랫가슴이 더 처음엔 중요한데 말이지.
아니 형 지금 뭐 먹는 거예요?
응? 아니 이거 이에이에이랑 에너지라고 이 카페인이랑 이에이에이가 같이 섞여 있는 거야. 이게 한 스쿱에 백 밀리그램씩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데 커피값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아미노산도 들어가 있어서 운동 중에 근손실 또 방지 차원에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 운동하기 전이니까 시원하게 먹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리얼입니다. 네, 오늘 운동은 리얼이고 제가 운동하는 모습을 자주 안 보여드려 가지고
형 다이어트해서 한번 보여주시죠.
어, 작년엔 대회를 쉬었고 제가 올해 다시 대회를 나가려고 그러는데 어디 대회를 나갈지 정말 고민이에요. 네, 이제 제가 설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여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Decline이 없다고 저한테 어떻게 하냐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원판으로 벤치 아래에다 딱 받치면 이게 decline입니다. Decline 각도는 이 원판으로 조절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원판 하나나 low decline으로 이렇게 운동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조금 더 높은 decline으로 만들어서 운동을 합니다. 자, 처음 운동은 덤벨 프레스 먼저 가겠습니다. 덤벨 프레스는 처음에 가볍게 사십 파운드. 사실 이 각진 가슴을 만들기 위해서는 네거티브 동작이 중요해요. 예, 많은 분들이 가슴 운동할 때 그냥 수축하려고만 하시는데 오랫동안 버티는 게 포인트입니다. 겨드랑이 부근에 가슴을 잘 봐주세요. 예.
그럼 보통 네거티브는 몇 초 정도 생각하면서 내려갑니까?
음. 초보자분들은 네거티브를 오 초로 생각하는 게 좋고, 고급자분들은 한 삼 초 정도. 그리고 이 아랫가슴 라인을 만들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가동 범위를 좀 제한해서 써요. 딱 여기만 딱딱 꽂히게. 지금 여기 꿀럭꿀럭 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만 쭉 눌렸다가 여기까지만 딱 수축. 끝까지 올리게 되면은 자극이 좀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일부러 가동 범위를 제한해서 쓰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가동 범위를 풀로 써야 되는 건 맞지만 가동 범위를 일부러 제한해서 여기를 타겟하려고 하는 거죠. 오케이.
한 세트하고 바로 숨이 가빠지셨는데요?
어, 살이 많이 져가지고. 처음에 딱 내려갈 때 천천히 스트레치를 딱 느껴놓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근데 내회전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이게 스트레스가 어깨로 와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어깨 부상에 취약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히려 가동 범위를 좀 제한해서 해주는 게 훨씬 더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가동 범위를 너무 이렇게 깊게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 이상으로 내려가서 어깨가 아플 것 같으면 조금 가동 범위를 제한해 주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 운동을 하실 때는 보통 무게를 십 회에서 십이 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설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고중량을 많이 올리게 되면 아무래도 어깨 부상 위험이 큰 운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극이 여기로 들어간다기보다 안쪽이나 다른 쪽으로 많이 빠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삼두나. 그래서 요거는 자극을 잘 지켜갈 수 있는 선에서 무게를 좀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세트 정도. 네. 자, 무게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잘 걸어야 돼요. 처음에 가슴에 딱 중량감이 잘 실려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서 아랫가슴에 딱 걸고, 오케이. 펌핑 됐죠?
어,
어, 진짜 여기가 딱 자극이 와요. 이 운동 딱 하면. 음. 근데 왜 딥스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먼저 하냐면, 초심자분들은 딥스만 하셔도 여기 라인 만드는 데는 나쁘지 않겠지만, 이제 운동 수준이 올라가다 보면은 수행 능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부위에 여러 가지 운동으로 운동량을 쌓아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여러 가지 운동을 합니다. 마지막.
첫 번째 운동 끝.
어, 이거 하나 했는데 너무 힘든데요? 이미 저 가슴이 잘 안 움직이네요.
어, 다음은 덤벨 플라이 동작입니다. 이 decline 각도 이대로 해놓은 거에서 그냥 바로 플라이를 들어갈 겁니다. 일반 플라이는 가슴의 바깥쪽하고 이 안쪽에 같이 자극이 오지만 decline fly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바깥쪽에 이 각 여기를 제대로 타겟해 줄 수 있습니다. 물론 플랫으로 하더라도 이 부위랑 가슴 안쪽이 같이 타겟이 오긴 하지만 지금 여기를 조금 더 타겟하기 위해서 일부러 decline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립을 가로로 잡는 거랑 또 세로로 잡는 거랑 근섬유의 쓰임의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그립으로 해줘야 완성도 있는 이런 라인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것도 내릴 때 잘 받으셔야 돼요. 내릴 때 가슴으로 쭉 스트레치.
운동하실 때 표정이 귀여우신데요? 가슴 펌이 되는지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네.
어? 안 들어가는데? <laughs>
일단은 왜 그 프레스 다음에 덤벨 플라이를 하는 거냐면, 이 덤벨 플라이를 먼저 하게 되면은 조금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레스보다는 훨씬 더 스트레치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decline으로 플라이 할 때는 프레스 뒤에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이가 기존 플라이랑 다른 점은 이것도 약간 가동 범위를 제한해서 여기에만 걸 수 있게. 그리고 플라이가 원래는 안으로 모으는 동작이라면 얘는 모으는 것도 프레스도 아닌 어, 그 중간으로 약간 애매하게 해서 얘만 딱딱 써주는 거죠. 이렇게 어, 밖에만 딱딱 먹게.
오, 진짜 밖에만 딱 보네.
근데 그냥 무작정 유튜브 보고 제 거 보면서 그냥 따라하지 마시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면서 실제로 제대로 동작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부상당할 가능성이 높은 동작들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몇 세트 하나요?
자, 이거는 십 회에서 십이 회, 어, 삼, 사 세트 정도.
플라이 할 때 제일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제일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어쨌든 이 가슴 라인을 만들 때는 늘리는 동작 진짜 제일 중요하고, 이 늘리는 동작을 할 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잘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기능적으로 먼저 개선을 하고 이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올리신 영상 그 따라하면.
음, 그거 따라하면, 그거 할 때 내회전 관련된 동작들 따라하면은 정말 여기 발달시키는데 도움 많이 되니까 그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아랫가슴의 운동이 제대로 되는지 체크하는 방법은 이렇게 천천히 내려서 여기에서 딱 멈췄을 때 가슴에 딱 느낌이 오셔야 돼요. 초보자분들이 근데 왜 여기가 잘 안 만들어지냐면 진짜 네거티브 동작이 없어요. 그냥 자기는 네거티브 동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그분들이 하는 걸 보면은 여기 구간은 그냥 생략을 해버리기 때문에 가슴의 바깥쪽이 안 자라는 거예요. 플랫 벤치프레스를 하더라도 버티는 구간을 잘 버티게 되면 이쪽에도 자극이 많이 오게 되니까 그거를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운동은 덤벨 pullover를 하실 건데요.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왜 세 번째 운동으로 덤벨 pullover를 하냐면, 지금은 이제 프레스랑 플라이 동작으로, 플라이 동작도 약간 반 프레스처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프레스를 컨트롤 할 수 있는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깐 pullover 동작으로 마지막 운동 우리 딥스 할 건데 그 전에 조금 더 풀 스트레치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 pullover를 해주는 겁니다. 물론 pullover를 이제 등 운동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가슴 운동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떻게 하던 간에 등과 가슴이 둘 다 이용이 되는 운동이지만 나름대로 아랫가슴에 특별히 조금 더 타겟을 주는 또 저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pullover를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가슴을 할 때는 여기에다가 뭔가 무게를 얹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 세 손가락에, 그리고 손을 받칠 때 이렇게 포개서 받칩니다. 이렇게 포개서 받치고, 요것도 내려갈 때 아랫가슴에 스트레칭이 잘 느, 느끼는 거를 제대로 인지하면서 천천히 내려가는 거죠.
근데 저는 그 풀오버 할 때 등이 되는 건지 가슴이 되는 건지 잘 모르겠던데 조금 더 가슴 위주로 타겟팅 하려면
네. 지금 이 아랫가슴을 위주로 타겟을 하려면 이렇게 decline으로 놓고 하면 조금 더 아랫가슴이 타겟이 더 잘 돼요. 플랫으로 두고 하시면 등에 좀 더 타겟이 많이 오고, 그리고 등을 타겟할 때는 우리가 팔꿈치를 조금 더 열어놓고 진행을 하고, 가슴 운동을 할 때는 약간 팔꿈치를 살짝 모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서 가슴이 늘어나게 만듭니다. 예, 근데 이게 가만히 있을 때 팔이 귀에 이렇게 안 닿는 분들은 이게 늑골이 확 들리면서 허리가 과신전 될 가능성이 커지니까 그런 분들은 스트레칭부터 자주 하셔야 됩니다. 그게 주의하셔야 할 점이에요. 물론 어떤 방식으로 하던지 간에 등에는 같이 자극이 오게 돼 있습니다. 자동차 바퀴가 굴러갈 때 바퀴만 굴러가지 않듯이 바, 바퀴를 굴리려면 다른 부속도 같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고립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고립이라는 거는 다른 근육의 협응력이 같이 이용이 되면서 해당 부위에 느낌이 잘 오는 게 그게 고립입니다. 이 운동은 앞선 두 가지 운동들보다 조금 더 가볍게 하셔야 돼요. 십이 회에서 십오 회가 가능한 중량, 한 이, 삼 세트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들어갑니다.
화이팅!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가슴에 딱 자극을 걸고 무게감이 딱 느껴졌으면 그 상태에서 출발. 우와.
Two more, two more.
오케이. 우와. 우와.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 저 이제 집에 가면 안 돼요?
<laughs> 가끔은 저도 시간 없어가지고 이렇게 밤에 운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야밤에 이렇게 운동이 끝나는데, 근데 운동을 생략, 생략할 수는 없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딥스를 할 겁니다. 네, 딥스가 오늘 사실 메인 운동이고, 사전 단계에 했던 운동들은 가슴에 충분히 혈류를 모아주고 웜업 시키는 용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laughs> 어, 물론 그 초심자분들은 이 운동 한 가지만 하셔도 돼요. 무작정 종목만 많이 한다고 해서 몸이 꼭 좋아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히려 한 종목을 차라리 여러 세트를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딥스를 하실 때는 일단은 중심을 잡는 거, 지금 제가 발이 뒤로 빠지거나 하지 않았죠. 이 상태로 딱 중심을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가슴만 늘어날 수 있게 신경을 쓰셔야 되고, 만약 중심이 앞으로 빠지거나 뒤쪽으로 빠지게 된다면 딥스를 하기 어려운 상태이니까 그런 분들은 어시스트 머신을 이용해서 딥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실수하는 게 팔꿈치가 이렇게 모여서 내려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가슴이 늘어나기보다는 지금 여기 삼두가 많이 개입을 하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팔꿈치를 살짝 열고 진행해서 가슴이 늘어날 수 있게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 딥스할 때 무게중심을 앞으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딱 중간이 좋은 거네요.
딥스 할 때 무게중심은 중력의 영향을 받으니까 자연스럽게 중간으로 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메인 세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천천히 내려가게. 딥스를 할 때는 육 회에서 팔 회 할 수 있는 중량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에서는 두 세트만 무겁게 하고 한 번은 가볍게 맨몸으로 갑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자세히 움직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돼지인데도 불구하고 벗었습니다.
오케이.
돼지 아니신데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아랫가슴을 위한 네 가지 운동 루틴으로 구성해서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 그냥 무작정 따라하지 마시고 이게 부상 위험이 있는 운동들이라고 얘기 드렸으니까 혹시라도 이 운동하면서 불편함이 있는 분들은 꼭 기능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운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스트레칭 영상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기 위에 어, 여긴가? <laughs> 어디 뜰 거예요. 네, 그거 꼭 보시고, 그리고 오늘 운동 꼭 다 하지 않으셔도 한 가지 운동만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해꿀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